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게임독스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그래니 챕터2 모바일 게임 꼬마거미 순간이동 버그로 이용해서 샷건과 전기총 이 두 가지 무기 갖고 한번 갖고 놀아볼 거예요. 어떻게? 전기총은 바로 꼬마거미한테 죽이고 샷건으로 할머니 할아버지 오면 빡 쏘는 바로 그런 플레이입니다. 네, 심심해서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 이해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준비해서 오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총과 샷건은 미리 준비해놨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꼬마거미는 어딨나요? 자, 여기 있네요. 자, 됐고요. 다음에 인사를 하겠습니다. 자, come on! Grandpa, 자, 그래니, 발사! 오케이! 자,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여러분, 심심했다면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.